안녕하세요, 피키.
트래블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첫 회로 저희가 이제 캠핑을 한번 다녀왔어요. 저번 주에 캠핑을 다녀오고 저희 딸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희가 아, 본격적으로 캠핑을 시작하자라고 하면서 사 일 동안 한번 갔다 오고 그 다음날 사 일 동안 연속으로 사백만 원 이상의 캠핑 장비를 샀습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정말, 예, 미쳤다 할 정도로 <laughs> 캠핑에 그죠?
폭풍 쇼핑을 했죠, 우리가. 네.
그래서 이 제품을 사면서 저희가 처음에는 정말 좀, 어, 어떤, 어, 초경량 의자, 초경량 아이스박스 뭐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미니멀 캠핑을 아, 계획을 했었죠. 네.
네, 그쵸. 그런데 아이가 있다 보니까 아, 그래, 좀 편한 게 더 최고다. 그래서 체어도 초경량에서 릴렉스 체어로 뭐 이러면서 변동이 되면서 저희가 부피가 정말 커졌어요.
우리가 최대한 절제한다고 작은 걸 사야 된다, 뭐 이렇게 초소형으로 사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하면서 쇼핑을 했는데 이게 맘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 편한 걸 찾게 되고.
네, 오늘 편은요, 지금 저희가 저번에 이 샀던 많은 제품들을 언박싱하면서 왜 이 제품을 샀고 어떤 관점으로 저희가 이 제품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저희도 캠핑을 처음 가는 초보자로서 지금 캠, 캠핑을 가기 전에 저희가 구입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서부터 한번 하나씩 오픈을 하면서 해볼까요?
네.
네. 그럼 어떤 것부터?
먼저, 네, 먼저 텐트를 사게 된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텐트는 지프 포레스트 V를 우리가 구매를 했는데, 어, 저희는 원래 이제 미니멀 캠핑을 하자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텐트도 작은 걸 사자. 하지만 거실은 좀 있어야 되고 너무 크지 않게, 않으면 좋겠고 고민을 하다 보니 이 포레스트 V를 사게 됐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 매장에 가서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보다 작지는 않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고, 거기에 이제 저희가 사계절 컨셉으로 이제 캠핑을 하자. 그래서 봄, 여름, 가을 위주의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텐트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포레스트 V를 선택한 이유가 있죠.
네.
그 전 단계와 이거의 차이가 있었잖아요.
네, 이, 이거보다 이제 큰 사이즈도 있었는데 이제 포레스트 삼과 V를 가지고 이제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삼이 더 싸겠죠? 그, 그 이유를 보니까 텐트의 천이 좀 얇고, 그리고 이제 V가 더 이제 신형이다 보니 이제 재질이 더 두껍고 소재가 좋은 거죠.
네.
근데 소재를 떠나서 사실 이 제품이 저희가 더 메리트가 있었던 게 좀, 어, 두꺼웠잖아요.
그래서 네. 네.
그리고 이게 불이 붙지 않는 소재였어요.
난연 소재. 근데 쓰리도 난연 소재이기는 해요.
예. 어.
지프에서 만드는 모델은 대부분 다 난연 소재 되어 있어요.
아, 그러면 둘 다 난연 소재인데 이 V 같은 경우는 좀 더 두껍다.
네. 네.
요, 요 차이인 거네요.
두껍고 안에 이제 뭐 방이 두 개 나눠져 있다거나 그리고 뭐 수납 공간이 더 있다거나 뭐 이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네네. 네.
근데 뭐 자세한 거는 텐트를 설치할 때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런데 사실 이거랑 또 비교했던 그 제품 모델이 있잖아요.
지프 실베스터?
네, 실베스터 같은 경우는 실베스터 투였죠.
네. 실베스터 투요.
네, 실베스터 투 같은 경우는 조금 사실 이, 어, 포레스트 V보다 좀 더 컸어요.
네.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에 저희가 아, 좀 더 크게 갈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저희가 갑자기 떠나는 캠핑 뭐 이럴 때는 이 공간 주변에 이제 공간을 딱 잡고 가야 되는, 예, 그 정도의,
네. 그 캠핑장의 데크 크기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포레스트 V는 대부분의 캠핑장에 설치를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실베스터 투 같은 경우는 길이도 이제 육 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거실 공간도 크다 보니까 설치할 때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뭐 그런 불편한 점들이 계속, 어, 구매에 좀, 아, 선택의 어려움을 이, 겪게 만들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 포레스트 V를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실베스터 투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 겨울 캠핑을 생각할 때 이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고, 저희는 이제 겨울은 많이 안 할 것 같고 봄, 여름, 가을 위주로 캠핑을 생각하기 때문에 이 포레스트 V가 딱이다.
음.
그리고 쉘터 형태로도 이제 설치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이제 전, 전후 좌우 다 이제 개방을 할 수 있는 텐트라서 그 점에 좀 매력을 많이 느꼈어요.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생각, 같이 생각한 게 이 선셋, 선셋 타프였죠.
네.
지프의 선셋 타프. 이게 왜?
네, 블랙 코팅된 선셋 타프죠. 네. 저희가 이제 여름에 사용할 때 여름에 타프를 설치를 하고 그 아래에 간단하게 그늘막을 설치를 하고 놀 때, 캠핑을 할 때 좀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음.
네.
아, 네네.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괜찮았고, 그 다음에 저희 냉장고, 냉장, <laughs> 캠핑 냉장고.
네, 이 냉장고. 아, 이게 처음에 저희가 이제 아이스박스를 사자, 이제 감성이 이제 좀 들어간 그 이쁜 아이스박스를 사자고 해서 서치도 많이 하고 매장에 많이 다녀봤는데,
어떤 제품이에요? 이름이 뭐예요?
아, 아, 이 제품이요? 이 제품은 코보쿨이죠.
코보쿨.
예, 이, 뭐 냉장고가 종류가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게 좀 소음이 가장 적다고 하고, 이제 용량적인 것도 좀 처음엔 너무 크, 육십, 오십오 리터요.
용량이 어떻게 돼요? 아, 네네.
예. 근데 용량이 너무 크더라고요.
음.
그래서 계속 고민하다가 아 그래, 이왕이면 큰 게 좋지 하면서 또 이, 이 사이즈가 이렇게 커지게 됐어요. 원래는 한 삼십에서 사십 리터짜리 사이, 사이즈를 찾아보고 있었는데 이 코보콜의 냉장 냉동고가 이제 소음도 적고 뭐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뚜-, 뚜껑도 이제 양방향으로 열리고. 근데 예, 그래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됐어요. 뭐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그러면은 이게, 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제품은 인디안 행어라고요. 미니멀 웍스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미니멀 웍스를 많이 선택한 이유가 그 엠보트에 가니까 미니멀 웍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엠보트 하남점이 예쁜 게 굉장히 많아서 거기서 눈이 뒤집혀서 <laughs> 제품을 쓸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미니멀 웍스 제품들이 또 많았고요. 그 다음에 요, 요것도 고민했던 것도.
네. 파워 스토브. 이 가장 많이 사시는 건데 미니멀웍스에서 나온 파워 스토브거든요. 가격은 비싼데 이 제품의 완성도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게 됐고, 뭐 제품의 손상이 가면 안 되니까 이 가방도 샀고요.
네.
저희가 뭐 거의 모든 제품의 가방을 다 샀어요. <laughs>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올라가게 됐죠. 가방을 굳이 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또 막상 또 없으면 불편해요. 이게 손잡이도 있어야 되고.
네.
네, 그래서 다 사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자충 매트.
자충 매트. 예. 뭐 꼭 필요한 거죠. 예, 발포 매트 깔고 그 위에 이제 자충 매트 깔아야 되니까.
네.
뭐 이거는 고투 브랜드 건데 거기 매장에서 추천을 해주셔서 사게 됐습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사이즈도 그렇지만 이 자충 매트가 괜찮다고 해가지고 추천을 받았는데 저희도 리뷰를 보니까 엄청 괜찮더라고요.
네. 네. 네.
그죠? 리뷰가 좋더라고요.
네. 저희가 처음에 에어매트도 생각을 하게 됐는데 에어매트 부피가 너무 클 것 같아서 일단 자충 매트 하나로 먼저 사용을 해보자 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어, 미니멀 웍스에서 나오는 이 인디언 행어에 걸리는 건데요. 그래서 인디언 행어 있으면 여기에 보시면 인디언 행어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훅을 달아가지고 예, 걸 수 있게 이렇게 해야 되죠.
네.
그래서 요것도 같이 구입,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스탠리도 저희가 샀죠.
스탠리요?
예.
아, 스탠리. 아, 요거 뭐 다들 사시는? 어, 이게 그쵸?
그 언박싱 해주세요.
네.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네, 스탠리에서 나오는 워터 저그. 저희는 화이트가 이쁜 것 같아서 화이트 구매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예, 수도꼭지를 구입을 같이 했어요.
네, 네, 저 수도꼭지도 사고요.
그래서 수도꼭지가 이게 비용이 구천, 어, 구천 원, 예, 만 원, 예.
뭐 한 대략 만 원대, 구천 원 하는 데도 있고 뭐 만 원 좀 넘는 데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 스탠리 요거 같이 보관해 주세요.
네. 네. 아, 그거 일단 놔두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그리고 저희가 요거 수도꼭지를 바꿨어요. 아, 저걸로. 그러니까 여기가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가방도 함께 구매를 했습니다. 네.
<laughs> 여기 뒤에 가방 있죠?
네.
그 가방.
네. 네, 여기 가방이에요.
네네.
저희 검정색 블랙몬스터 거.
예. 예, 블랙몬스터 거. 그거 같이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세 개를. 어, 그리고
그다음에 저희가 어, 또 이 테이블이 중요하잖아요. 텐트 안에 이제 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테이블을 고르게 됐는데, 어, 팜파스 테이블, 이름이 팜파스 테이블이네요.
네.
네, 미니멀, 미니멀웍스 제품이고 이게 다른 제품보다 가격이 비싸요. 이십만 원이 넘죠. 네, 근데 뭐 다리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그 위에 좀 다른 제품보다는 좀 가벼운 것 같아서 선택을 했, 했습니다. 아, 어우 무거워. 어우, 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 이거? 이것도 원래 알루미늄 소재로 된 가벼운 테이블을 사려고 했는데 너무 또 감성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서 나무로 된 제품을 하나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선택한 게 어떤 거였죠?
처음에 어, 제품 이름은 기억은 안 나는데 그 검정색 롤 테이블, 예, 그거 다들 많이 사시는 거, 그거 선택을 하려다가 이상하게 자꾸 이 브랜드와 제품 퀄리티에 너무 이게 집착을 하는 것 같아요.
어, 그죠? 가벼운 거. 어. 어.
자꾸 이게 무게도 생각하고 기능성에 이제 생각 중점을 둬야 되는데, 아, 이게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과연 들어갈 수 있을 건지. 그 다음에
네, 이거 뭐 설치를 해봐요?
설치, 아니요, 설치는 안 될 것 같아요.
어, 네, 뭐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
그거는 직접, 어,
이게, 예, 가방이 이쁘게 돼 있네요. 천 소재?
어, 천소재.
예. 그래서 뭐 요즘 좀 갬성 캠핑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릴의 백이에요. 그런데
어휴,
이것도 미니멀웍스 제품인데요.
어우 무거워.
이건 가방이 더 비쌌어요. <laughs> 아니, 더 비싼 건 아니고 가방이 꽤 비싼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미니멀웍스에서 저희가 또 고기를 되게 어, 불판.
불판. 고기는 제대로 구워 먹자. 그래서 사게 됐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이런 제품이었고요.
네.
어, 이게 생각보다 엄청 커요.
크고 무겁죠?
어, 크고 무거워요.
네.
그 다음에 요 지프 간이 의자 비비큐 체어.
네.
네. 요거는 어, 의자도 하고 이렇게 물건 올려놓을 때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구매했어요.
그게 되게 가성비 대비 좋더라고요.
네, 뭐 가격도 저렴하고.
네.
그리고 저희가 앉아있는 이 지프 체어랑 세트라서 구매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체어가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이 제품이 약간 말아서 여기를 사용할 수 있어서.
네, 네. 근데 제가 다리가 짧아서 그런가요? 살짝 요 다리 부분이 들려가지고 자꾸 까치발 하게 되네. <laughs>
아, 그런 면이 있었네.
네, 릴렉스 체어라서 이게 아, 뒤로 편안하게 누워야 다리가 딱 맞게 되네. 앞으로 하니까 오히려 다리가 들려요.
아, 아.
예.
야, 이거 마무리가 되게 좋다. 이거 기름칠해서 가져가야 된다는데.
네, 시즈닝 한번 해야죠.
음.
근데 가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의자 귀엽죠?
어, 너무 귀엽다.
네.
너무 기대가 되네요.
어, 가방도 주네 이렇게. 아우, 근데 이것도 부피가 장난이 아니네.
Tell me what you want. Should I just turn this car around, baby?
미니멀웍스에서 만든 파워스토브입니다.
Wondering if it was even real. Can we ever work this
이 문장이 이 감성을 자극하네요. 미니멀웍스 파워스토브 W로 짧은 시간에 다양하고 맛있는 아웃도어 쿠킹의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이야.
아우, 예. 뭔가 빨리 가서 사용해 보고 싶네요. 맛있는 고기 구워 먹고 싶어요.
예쁘다, 근데.
네.
어, 칼 좀요.
네.
칼 좀요. 이거에 담아서 가면 돼요.
이것도 가방을 안 사려고 했는데 이렇게 들고 다니면 부피가 커지죠. 네. 분명히 찌그러질 거예요.
여기요.
그래서 이것도 가방 샀습니다.
여기 가방에 담아주세요.
네. 근데 이게 미니멀웍스 게 아니더라도 가방을 다른 데서 이제 또 팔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요 전용 파워스토브용 가방을 파는 데가 있어요.
아, 그럼 괜히 샀다.
예. 아니, 그래도 좀 정품이니까.
음.
예.
<laughs>
<laughs>
그 다음에 또 이, 이, 이 조명 요 두 개도 되게 유명한 조명이잖아요.
네. 멋있죠?
조명 하나가 더 어디 있죠? 이거 되게 유명한 조명이잖아요. 어?
네?
요 조명하고 저거 그 융이 옆에 있는 조명 설-, 설명해 주세요.
어, 그레모아 조명과 아, 잠깐만요.
어, 이 두 개. 왜 두 개를
나 아, 잠깐만요. 하나씩 하죠.
이거 주세요, 나한테.
어, 다리 구멍에 정확히 맞춰야 이게 들어가네요. 어, 그냥 가방에 넣죠 지금 바로?
어, 지금 넣죠.
네.
아, 이렇게 해가지고 박스째 넣는 게 아니구나.
어, 네. 네.
아,
아, 이거 박스에 넣고 그걸 또 넣어요?
아, 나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자, 박스는 버려지고, 그 다음에 조명. 거실에, 거실 천장에 걸 크레모아 조명. 그리고 이거는 감성을 자극하는 아테나, 크레모아 램프 아테나 조명이에요.
너무 예쁘죠?
네.
요즘에 없어서 못 사는 제품인데 <laughs> 정말 힘들게 득템을 했습니다.
네. 네, 계속 이 품절나는 제품들이 많아서 바로 나오면 저희가 구매를 했고, 있는 곳에 직접 가서 다 사왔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매장별로 다 연락을 해보셔야 돼요.
예, 꿀팁이 만약에 원하는 제품이 이렇게 저희는 모든 것을 다 검색해가지고 샀거든요.
네.
그죠?
네, 전화도 다 일일이 해보고 제품이 있으면 직접 찾아가서 구매를 하고.
전화도 일일이 해보고 캠핑 장비들이 요즘에 굉장히, 어, 핫해서 다 품절이더라고요. 특히나 이 텐트나 이, 이 타프를 살 때는 거의 뭐 공공칠 작전을 피는 것처럼 그렇게 해갖고 샀기 때문에 모든 곳에 전화를 해보고 재고가 언제 들어온지 보고 출발하기 전에, 어, 확인을 한 번 더 하고 갈 정도로 그렇게, 어, 캠핑 장비들이 다 떨어졌더라고요.
네.
특히나 지금 크레모아 팬 같은 경우도 저것도 이제 없어가지고 전부 다 대기를 걸고 그래서 전화를 하고 간, 예, 케이스예요. 그래서
어, 이거 크레모아 선풍기. 아, 다 크레모아 시리즈네요. 네.
네, 맞아요.
이것도 이제 예약 구매 걸려있을 때 찾아가서 바로 구매를 했죠.
네. 와, 이, 이것도 진짜 예쁘다. 이 조명. 어, 이렇게 싹 돼 있어요. 크레모아 조명이 이게 갬성 조명이라고 <laughs> 이게 유명하더라고요. 예. 예쁘죠?
음, 아, 이쁘네요.
예. 이게 어, 이거는 충전을 해야 돼서 충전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켜지나요, 이거? 네. 네. 그럼 이것도 한번 오픈해볼까요?
네, 요거.
우리가 내일 캠핑을 떠나기 때문에 한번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예쁘다. 내일 설치하면 어떤 느낌일까 너무 궁금해요.
음.
그죠?
네. 아, 우리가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엄청난 쇼핑을 했습니다. 네.
<laughs> 이게 다 해가지고 아직 뭐 덜 샀는데 사 일 동안 사백만 원을 넘게 썼어요.
네.
그래서 지금 조금 많이, 어, 타격이 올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달에 빌이 어떻게 나올지.
뭐, 음, 뭐 카드로 다 샀으니까. 네. <laughs>
그리고 이거는 그냥, 어, 요거부터.
그리고 캠핑장비 사실 때 꼭 텐트 먼저 선택하셔야 돼요.
네, 이게 사실 텐트를 저희가 처음으로 텐트랑 이 타프를 구매한 이유가 이거에 맞춰서 이 거실 사이즈에 맞춰서 저희가 어느 정도 세팅을 하자. 요 정도 공간이니까 테이블은 요 정도로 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구입을 한 건데 사실 전반적으로 다 커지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긴 해요.
네.
그죠?
근데 저희가 세 명이 생활하기에는 무난할 것 같아요.
그렇게 위안을 하는 거죠.
네. 더 크면 좋겠죠. 근데 저희는 이 모델이 이십오 평 아파트라고 생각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보다 더 큰 모델은 삼십 평이요.
아, 맞아.
또 더 큰 게 있으니까 그건 이제 사십 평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나는 삼십 평대로 가고 싶었는데.
네. 네. 그럼 또 차가 더 커져야죠.
<laughs>
네.
근데 지금은 어,
네, 이 텐트 평수가 커질수록 차 크기가 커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죠. 그게 진짜 꿀팁이야.
네. 네. 아우디 에이 포야.
우리 차는 아우, 아우디 에이포이기 때문에 예.
일반 승용차라서 네, 이거 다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희 일단 좀 초과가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목적에 맞게끔 뭐 텐트나 타프를 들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계절에 맞게.
맞아요.
네.
이야, 이쁘다. 이야.
그레모아 램프도 이뻐요.
오, 진짜 이쁘다.
네.
옛, 여기 제품이 와, 너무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자, 이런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완성도가 좋네.
음, 탄탄해.
야, 이거 봐.
크레모아 브이 식스헌드레드네?
그레모아 조명이에요. 저희가 거실에 달고 쓰려고 샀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게
어, 어, 밝아.
이 두 개를 산 이유가요.
엄청 밝아.
하나는 정말 밝은 거, 그 효율적으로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조명을 하나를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저거는 정말 집중해서, 조명에 집중해서 나온 조명이기 때문에 저거는 무조건 사야 되는 조명이고요.
음. 네.
이거는 사실상 많은 분들이 비추, 그러니까 사진을 위해서 사는, 어, 캠핑 사진을 위해서 인스타에서 무조건 사야 하는 아이템으로 선정된 애더라고요.
아, 네.
이렇게 생긴, 예, 크레모아 제품인데 이 제품은 어, 브이 식스헌드레드라는 건데요. 충전 시 무선, 예, 서큘레이터형 선풍기예요. 그래서 예, 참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다리가 너무 엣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 하나의 단점은 이거 따로따로 들고 다녀야 되나요? 이거 같이 이렇게 뭐
가서 이제 조립을 해야죠. 가방 없어요?
그러니까요. 가방이 없네요.
왠지 모든 제품에 다 가방을 사야 될 것 같아요. 이 제품 지금 가방이 있어요.
어, 근데 이 제품은 가방이 없어서 이게 살짝 분실 위험이 있는데 이게 달아놓고선 들고 가야 되나?
조명은. 네. 네네.
조명도 지금 뒤에 가죽으로 돼 있어서 너무 이쁘고, 그리고 여기도 지금 양 사방으로 조명이 나오게 돼 있어요.
오, 진짜 예쁘다.
그래서 이제 사각지대가 없게끔 빛을 비춰준다.
아, 진짜 좋다.
음, 아직 녹화되고 있어요.
내 생각에 어.
맞아, 그거 녹화 안 되면 다 날아가는 거니까. 오픈했는데.
어.
<laughs>
그래서 잘 봐야 돼. 빨간색이 저 켜지고 있는지.
네, 네.
이거 충전해 주세요. 이거 두 개. 여기에도.
아, 그 충전해, 다 충전해놔야겠네.
네.
네. 자, 여기다 일단 올려놓고요.
응. 이거 충전을 얘랑 얘랑은 해서.
네, 네, 네. 이거는 어디 제품이야? 그냥 있길래.
안녕하세요. 피키.
트래블러입니다.
아이씨. <laughs> 다시. <laughs> 아이, 그것도 못 맞추나.
<laughs> 내가 뭐 말해야 되는지 깜빡했어.
<laughs> 다시. 안녕하세요. 피키.
트래블러입니다.